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 젬백스 준비를 해봤고요. 자, 날짜와 시간입니다. 이제 이제 장이 마감됐으니까 시간 외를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좀 상승을 하다가 이제 하락을 좀 했잖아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시간 외에서 상승을 하고 있다. 좀 중요하죠. 자, 얘네가 지금 아래꼬리 하락을 하다가, 아니, 하락이죠, 하락. 하락을 하다가 반등했습니다. 얘대로 마감을 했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이 하락세, 이제 제가 최근에 젬백스에 대한 영상을 매일같이 찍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영상인데, 이 영상은 제가 이제 어제 찍은 거예요. 어제 찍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죠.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현재 썸네일에 이런 말씀을 드려요. 주포들의, 세력들의 운전 계획이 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 드리고 있는 중에 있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젬백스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 매도를 해야겠다. 근데 얘가 쉽게 떨어지질 않는 거 보니까 한 번 더 쏘겠구나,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그죠? 혹은 아, 이거 되게 불안해. 네, 이제 둘로 나뉘죠. 그죠? 근데 지금 아무래도 내가 이제 이거 지금 월봉상으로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아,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던 전고점 구간, 자, 여기가 오 년이 지났습니다. 오 년 동안 매도를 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떨어질 거면은 애진작에, 그죠? 애진작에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맞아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려고 했던 흐름들이 있었지만 아래꼬리, 오늘도 그렇죠. 아래꼬리. 자, 이걸 보니까 상승 여력이, 상승의 힘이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강하구나. 그러면은 나는 아직 매도를 했을 때, 이때 매도하신 분들 뭐예요? 아깝죠. 그죠? 이때 매도하신 분들 어때요? 아깝죠. 그러니까 어, 지금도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배적이죠. 그리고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죠? 충분해요. 자, 그런데 저는 우리 주주분들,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한테 다른 관점으로 다른 대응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자. 이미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일단은 전략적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근거가 있어야 된다. 현재 젬백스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똑같습니다. 임상 삼 상 이제 긍정적이다. 지브이 일공공일 치매 치료제죠. 그리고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가장 최근에 나왔던 우리들의 호재, 디더블유 신주인수권부사채 백억 조기 난입, 이로 인해서 기존에 준비를 해야 됐던 일정들이 앞당겨지면서 호재죠, 호재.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로 인해서 아, 되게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현재 악재도 없고 호재도 추가적으로 나온 게 없으니까, 악재도 없으니까 하락할 일은 없어. 이렇게 보시는 게 맞냐? 무언가를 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차트 이미 다 봤죠? 분석을 다 끝났습니다. 공시를 봐야 돼요. 이미 끝났죠. 이거는 이거는 됐고 보실 필요가 없고요. 자, 십일 차, 십일 회차 신주 인수권 부사채 이걸 보는데 우리는 미상환을 봐야 돼요. 그리고 자, 무슨 말이냐? 현재 삼월, 칠월, 십이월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오늘이 삼월 십사일이에요. 자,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아, 조만간이구나, 얼마 남지가 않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 삼월 이제 십, 이십오일인데 삼월 이십오일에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이 거래일은 얼-, 언제냐? 바로 이십일일입니다. 그럼 얘네들은 이십일일 그때부터 신주, 신주를 특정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애들이거든요. 그 특정 가격에 평단가를 맞춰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 게 삼월 이십일일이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현재 백오십만 주가량의 물량이 털리, 이제 시장에 풀릴 거고, 얘네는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보시다시피 자, 평단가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은 여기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도 이백삼십사 퍼센트가량, 그죠? 약 이백삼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매도를 할까요, 안 할까요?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장담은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얘네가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십일 회차 공시가 올라왔던 내용인데, 자, 만기, 자, 얘네는 이 채권이에요. 결국에는 채권을 왜 합니까? 이자를 받으면서 원금이 확보되고 안전한 투자 자산이잖아요. 근데 이자가 영이에요. 삼 년 동안 가지고 있어야, 사 년 동안 가지고 있어야지 삼 퍼센트를 번대요. 이거를 할 거면은 은행에 가겠죠. 은행에. 맞죠? 이거는 딱 봐도 무조건 주식으로서 차익 실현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부분으로서 확신을 할 수 있습니다. 다 알 수 있는 게 참 많아져요. 자, 일단 첫 번째, 현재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충분히 떨어질 수 있는데 안 떨어지고 있어. 그럼 뭡니까? 우리가 비더블유 혹은 씨비, 전환사채 이런 물량들이 있어요. 그럼 작은 종목들은 이때에 따라서 작전으로 이용이 돼요. 작전으로. 어떻게 되냐? 이때 얘네, 얘네들 예를 들어서 삼월 이십일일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때까지 맞춰서 주가를 올려요. 고점을 유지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네가 매도를 치는 순간 가격은 하락하는 이런 흐름의 작전 흐름이 자주 나옵니다. 그럼 지금도 어때요? 삼월 이십일일까지는 고점 유지가 될 가능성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굉장히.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얘네가 아, 삼월 이십일일 날 그러면 나도 매도를 해야, 해야겠다. 다음 주 금요일이네. 그죠? 이때 매도해야지. 아니에요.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소통방에다가 말씀드린 그대로 시작하셔야 돼요. 왜? 자, 지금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돈을 쓴 애들이 있습니다. 돈을 썼어요. 그죠? 그러면은 얘네들 제삼의 세력이라고 할게요. 얘네들도 뭐 해야 돼요? 차익 실현, 매도를 해야 돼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삼월 이십일일 그 전에 매도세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고점은 유지가 되는 그런 형태를 가져가고요. 그런 다음에 하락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백오십만 주가량입니다. 큰 하락을 할까? 엄청난 미친 듯한 폭락을 할까? 아니죠. 자, 어제를 볼게요. 육십만 주, 오십팔만 주죠. 자, 그러면은 여기 한 세 배 정도라고 보는 거예요. 세 배. 여기. 그럼 어제 하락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왔거든요. 마이너스 십오 정도. 여기 이십일 이평선이죠. 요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겠다. 하지만 제삼의 세력 얘네가 매도를 쳐. 그러면은 천천히 내려오다가 거기서 십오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이 정도 구간 바라볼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전에 매도를 하면 좋겠는데 여기서 뭐하냐? 매수 바로 잡을, 잡을까요? 아니죠. 지켜보고. 왜? 지금 얘네가 펀더멘탈 여전하죠. 재료 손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이 구간 아까 월봉 보셨던 것처럼 다시 뚫고 가기 위해서는 재매집이라고 하는 기간이 필요해요. 다시 한 번 더 기간 조정, 예, 가격 조정 이런 게 필요하고 또 그 다음 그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또 언제예요? 그게? 이때요, 이때. 칠월에 맞춘 상승, 십이월에 맞춘 상승. 하지만, 하지만 지금 이번에는 가장 많은 물량이 있고요. 그때는 또 시장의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순환매의 장세가 어디로 돈이 흐르고 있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나라들, 그죠? 미래 미국, 우리나라 이런 게, 어, 시장이, 경제가 어떤 식으로 또 흘러가냐에 따라서 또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때 잡아야 되는, 되는 종목이 또 일 차적으로 순위가 달라질 수가 있고요. 일 순위가 젬백스가 아닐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알려드린 그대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막 들어오실 분들은 여기 검색 있죠? 요거 누르신 다음에 검색하게 되면은 다 나오니까 젬백스, 예, 그거 검색하셔 들어오시면 되고, 여기 이제 소통방 여기서 많은 내용에 대해서, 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방보다 여기서만 보고 대응만 들어가셔도 또 나라 돌아가는 거, 시장 돌아가는 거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괜히 헷갈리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이제 여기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립니다. 여기 위에 상단에 번호가 있죠. 우리의 유일한 소통 방법입니다. 사공일공에 삼육육삼 번입니다. 여기다가 T, 한글 영어 상관이 없어요. 제가 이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이니까 T 이제 한 글자, 한글 영어 상관없이 이것만 저한테 문자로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링크로 바로 답장을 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링크를 타고, 예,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내용만 보시면 되고, 저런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 이런 소통방 운영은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매도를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대로 대응을 안 하실 분들도 있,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든 나중에 떨어졌을 때든 언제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내 평단가가, 평단가가 삼만 오천 원 그 이상에 있어 하시는 분들 가장, 예, 가장 중요합니다. 그분들이. 그죠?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그분들이 지금 가장 신중하고 가장 무언가 움직여야 될 때예요. 그런 분들은 저한테 젬백스 그리고 평단가 같이 얼마에 내 평단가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아까 보-, 동일한 번호로 남기시면은 제가 문자의 형태로도 따로 관리를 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발송으로 등록을 시켜드리고 있다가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먼저 이렇게 남기시면 되고요. 이런 문자의 형태도 역시나 전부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역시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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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절대로 방심할 때가 아니니까 일단은 지금 당장 해야 될 대응이 있고요. 떨어진 다음에 해야 될 대응이 있고요. 그 추후에 봐야 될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시장이 변하고 있죠. 예, 우리가 지금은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다른 뭐 일론 머스크, 트럼프 당연히 이제 이쪽으로 가고 있지만 대선주랑 이제 그 다음에 흐름이 이미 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거 가야 돼요, 바로. 그러니까 요거 그 흐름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도 요거 바로, 예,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들어오셔서 꼭 부탁드릴게요. 자랑, 예, 요거 이런 거 자랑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매수와 매도 지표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까 십이월 이십칠일 날 우리가 타점을 잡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타점을 잡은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매집 지표가 세 개에서 네 개 이상 뜨고 큰 상승이 날아가요. 매도 지표가 뜹니다. 매도를 하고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종목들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눌러볼게요. 여기서 매수 매도 지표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고 이 구간에서 파이널 리뷰였죠. 매도 지표가 떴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지표가 뜨면 약속한 게 있죠. 이 지표, 매도 지표가 뜨면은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고 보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십 남겨놓자. 하지만 매도는 무조건 하고 보자라는 거예요. 왜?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요대로만 진행해도 우리가 물리는 일은 없어요. 절대로. 물리는 일은 이 지표가 떴는데 매수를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매도를 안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그죠? 요대로만 진행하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드리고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매수 들어가는 건 쉬워요. 그죠? 하지만 매도를 안 하면은, 매도를 안 하면은 이거는 좀, 예, 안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도 지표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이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가져가신 분들 매도 지표가 떴다. 일단은 무조건 오십 퍼센트 매도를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다가 추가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매수 지표가 떴어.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죠. 예, 그때 상황과 종목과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좀 참고를 하는데 요런 타점이 떴어. 예, 그러면은 좋은 구간이구나. 뭐 이상한 종목인데 요게 떴어. 예, 그건 아니다. 제가 이 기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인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 여기에다가 저한테 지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 지표에 대한 수식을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수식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창이 뜨죠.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검색식 명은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수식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 아무거나 이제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은 바로 저처럼 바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옆에다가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집 지표 이렇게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카카오입니다. 매수와 매집 지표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어요. 매도 지표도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까도 강조를 드렸죠. 매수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면서 기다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단타도 가능합니다. 종목에 따라서. 그런데 이거 떴을 때 이때 이 종목 뭐였죠? 카카오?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적금 대신에 얘를 사는 게 여러분들 다 국룰이었어요. 삼성전자랑 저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똑같이 여러분들 제발 매도합시다. 제발 매도합시다. 그래서 오십 매도합시다를 제가 목이 터져라. 제발 제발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 올라가, 더 올라가잖아요. 욕을 조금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래도 매수는 금지다. 하지 마셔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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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매수, 그죠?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올라갑니다. 보세요. 다시 올라가잖아. 제발 매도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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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얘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한테 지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지 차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지표가 떴다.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자. 그리고 이거 떴을 때 매수만 안 해도 물리는 일은 없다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꾸 내가 고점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를 못해 예, 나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이런 거 딱 누가 확실하게 정답을 알려줄 때 잘, 잘, 잘 되고 누가 정답이라고 딱 알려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음, 그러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공일공 사공일공 삼육육삼 번으로 지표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